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최고의 에스유브이 제네시스 GV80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삼 점 영 디젤 차량으로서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이 옆에 추가 옵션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 어, 외장은 로얄 블루고 실내는 새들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이쁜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봐 주셔도 되실 것 같고요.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V80 삼 점 영의 디젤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하게, 어, 실내 이렇게 엔진룸까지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외형 색상은 로얄 블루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실내는 새들 브라운 색상으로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능형 헤드램프는 물론이고 본넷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라이트 상태 무지무지 좋습니다. 앞 범퍼 상태도 좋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그리고 밑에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고요. 차량 번호는 이이이 다에 일팔삼육, 차량 번호 일팔삼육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 더욱더 승차감도 좋고요. 휠은 이십 인치에, 어, 휠이고 복원 모두 다 해서 정부, 정말 깨끗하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서 보셔도 문콕 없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이고요. 앞에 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에 타이어도 비슷하게 남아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서도 한번 보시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맞춰 놓은 차량입니다. GV80 제네시스 사륜의 차량이고요. 전자식 사륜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속 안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새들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음, 이 옆에 버튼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전동으로 이 열 시트를 접었다 폈다 하실 수 있습니다. 네, 한번 누르니까 쭉 내려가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까지 내려갑니다. 네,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누르시면 쭉 올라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해드리겠습니다. 어, 실내도 한번 들어가서 꼼꼼히 만나보겠습니다. 어, 실내로 들어가시기 전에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발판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셀렉션 원 등급이 장착되어 있어서 이 차량도 천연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새들 브라운의 내장이고요. 이렇게 안마 시트나 전동 시트 모두 다 있고요. 네, 이 옆에 문 쪽에도 이렇게 스피커가 세 개나 있습니다. 근데 렉스콘사운드 시스템까지 추가 장착하셔서 음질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Ambient light 있고요. 이, 어, 로얄 블루 색상과 맞춰져 있는 여기도 네이비입니다. 로얄 블루랑 비슷한 네이비 색상이고 거기에 투톤으로 이렇게, 어, 새들 브라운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엔진 스탑 기능이나 차선 이탈, 밑에 쪽에는 ambient light 있고요. 뒷좌석 트렁크, 맨 뒤에 트렁크, 전동 트렁크 있고요. 이쪽에는 전자 파킹 있습니다. 그리고 키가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 모두 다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 핸들 조향 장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paddle shift 있고요. 핸들 상태도 보시면 깨끗하면서 네, 차량의, 어, 이 핸들만 보셔도 정말 고급스럽다라는 거를 한 번에 아실 것 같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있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에는 블루투스 기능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이렇게 허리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보조석에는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조석에도 보시면 깨끗하게 ambient light나 팔걸이 잘 장착되어 있고 시트 상태까지 깔끔, 깔끔합니다. 가운데 팔걸이도 깔끔하고요. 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눌렀고요. 한 번에 시동 잘 걸리고요. 네, 그리고 흔들림이나 떨림 없이 정말 정말 엔진 미션 좋습니다. 십일만 삼천오백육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어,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니까요. 더욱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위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운전이 가능하고요. 밑에 계기판은 조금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네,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십이 점 삼 인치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쪽에는 십사 점 오 인치의 대화면 내비이고요. 후방 카메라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이렇게 삼분할돼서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리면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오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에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고요. 어, 밑에 쪽으로 내려가시면 이렇게 어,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열선 핸들이 있고요. 보조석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장착돼 있습니다. 그리고 작동도 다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나 풀 오토 히터 장착돼 있으면서 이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디아이에스와 함께 이쪽에는 전자식 기어봉까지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이나 드라이브 모드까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그 부분이 바로 이 키가 하나라는 점입니다. 키가 하나이지만 키 맞추실 비용은 제가 지원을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키에는 보시면, 아이고 잘 안 보이셨죠? 키에는 보시면 어, 자동차 그림이 있습니다. 네, 주차까지 자동으로 할 수 있고요. 자동으로 뺄 수가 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그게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 보시면 이쪽에는 하이패스 카드를 끼우는 곳이 있고요. 또 위에 쪽에는 에스오에스 기능이나 블루링크 기능이 가능한 어, 차량입니다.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이랑 어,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할 수가 있는 차량이니까요. 더욱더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실 텐데요. 뒤쪽 넘어가시기 전에 어, 이렇게 설정을 들어가신 다음에 차량을 누르시면, 아이고야, 차량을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차량의 어, 안전 편의사항까지 모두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가 너무너무 많으니까요. 그것도 편안하게 한 번씩 만나보시고요. 네, 전부 다 하나씩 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뒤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에 쪽도 고스트 도어가 장착되어 있어서 작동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중의 차음유리입니다. 그래서 방음에 뛰어나고요. 거기에 이렇게 문을 한번 닫으시고 또 한번 올리시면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전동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렉스콘 사운드 시스템은 뒤에 쪽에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게 원터치로 한 번에 좌석을 접을 수도 있고요. 어, 등받이나 차량 앞뒤로 전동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요. 실내가 굉장히 이쁩니다. 네, 이렇게 새들 브라운 색상은 정말 이쁜 것 같고요. 위에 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안쪽 들어가서 제가 한번 legroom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앞에 쪽에 굉장히 편하게 해놨는데도 legroom이 이렇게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뒤쪽에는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모두 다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과 풀 오토 히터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가 있고요. 이쪽에도, 어, 단자가 있어서 편안하게 시거잭 단자까지 있으니까, 어, 전자기기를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정말 매력있고 이쁜 차량, 색감 자체도 너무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에스유브이 중에는 정말 정말 만나보기 힘든 색감이면서 관리 상태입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정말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특 에이급의 차량으로만 준비하니깐요. 많이 많이 만나봐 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V80 차량입니다. 삼 점 영의 디젤 차량이라 연비도 좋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킬로수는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으로서 추가 옵션만 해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한번 또 띄워봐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 차량은 뭐 시그니처 셀렉션이나 파퓰러 패키지, 거기에 컨비니언스 패키지나 전자식 사륜, 그리고 렉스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있기 때문에 보다 좋은 음질의 음악 감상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외장 색상은 로얄 블루로 고급스러우면서 매력있는 색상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새들 브라운으로 정말 정말 이쁜 색상의 차량으로 이쁜 에스유브이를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이 차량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와 함께 엔진오일, 항균 필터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휠 복원 서비스까지 끝내 놓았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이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사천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쁜 이 차량, 네, 많이 많이 봐주시면 <laughs> 감사하겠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